부활의 새벽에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는 부활의 찬양, 부활의 찬가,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부활하시던 새벽에 어둠을 밝히고 등불을 들고 주님의 무덤에 찾아왔던 저 마리아들처럼, 또 주님의 형제들, 또 주님의 제자들처럼 이 새벽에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여러 성도님들의 그 믿음의 발걸음을 부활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영생의 축복이 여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추웠던 겨울은 지나가고 이제 봄의 계절로 완연히 접어들었는데요. 자, 이미 봄이 온 소식, 소리들 다 들으시죠? 예, 봄이 되면 봄이 오는 소식과 소리들을 들려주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소리와 소식을 통해서 아, 봄이 가까이 왔다라고 인식을 하십니까? 양재천 갔다 오신 분 계시나요? 예, 잘하셨습니다. 저는 어찌 하다 보니까 양재천 벚꽃도 보지 못하고 지나갔는데 벚꽃을 통해서도 우리는 봄의 소식을 알 수가 있고 봄의 소리를 듣습니다. 또 종달새, 새들의 소리도 다르죠. 새들의 소리를 통하여 봄이 옴을 우리가 알게 되고요. 또 바람의 소식은 어떠합니까? 겨울 바람과 봄바람은 다릅니다. 여인들의 옷차림에서도 우리가 다른데요. 자, 저 유명한 오스트리아의 스트라우스라고 하는 유명한 이 작곡가가 이 봄이 오는 소식, 봄이 오는 소리를 이 음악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음악을 들으면 아마 잘 아실 그런 음악일 텐데요. 그래서 먼저 제가 가사를 조금 이제 좀 읽어드리고 우리 이제 피아노 반주를 앞에 한 전주 정도는 1분 정도만 여러분 좀 감상하셔서 이제 봄이 오는 소식을 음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전하도록 합니다. 자, 제목이 봄의 소리 왈츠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종달새가 푸른 하늘로 날아오르고 따사롭게 불어오는 봄바람은 행복과 온화를 심고 바쁘게 불어와 대지에 입을 맞춥니다.
봄은 화려하게 깨어나 찾아오고 모든 고통은 끝이 나고 모든 아픔은 멀리로 도망치네요. 고통과 온화와 행복으로 변하고 행복의 믿음이 돌아옵니다. 햇빛도 이제금 비춰오고 모두가 웃음으로 깨어나요. 아, 봄의 소리가 다정하게 들려오네요. 오, 달콤한 소리. 자, 이 봄의 소리를 기가 막히게 음악으로 이렇게 표현한 이의 반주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명연주 우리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곡이시죠? 어떤 분은 제목만 들어도 사실 아시는 분이고 또 음악을 들으면 아시는 분이어서 제가 앞에 간만에 보니까 이 반주 시작할 때 몸을 이렇게 흔드는, 어디 좀 놀아보신 분들인데, 자, 몸을 좀 흔드신 분들 솔직하게 손을 한번 들어보시죠. 아주 앞에서 다 보이는데, 자, 우리 그러면 자, 봄이 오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주님이 오시는 이 봄의 부활의 이 시간을 축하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반주할 때 나오셔서 한번 왈츠 한번 하실 분 계시나요? 제가 그런 기회를 좀 드릴 텐데 부부면 더 좋습니다. 예. 우리 형님 많은 우리 조경현 권사님, 우리 정 권사님 나오셔서 한번 하시겠어요? <laughs> 예, 좋은 반주 감사드립니다. 자, 봄이 되면 봄이 오는 이 달콤한 소식들이 자연대지에 또 여인들의 옷차림에서도 또 바람에서도 또 이 종달새 새들의 소리에도 하나님은 다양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데, 그러나 저는 4월에 가장 복되고 기쁜 소식은 따라서 하십니다. 부활의 소식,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소식이 가장 복되고 축복의 소식이라고 믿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누가 들려주고 또 누가 들을 수가 있을까요? 이 부활의 소식을 들려주는 이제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고, 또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들려주시고, 그리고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인들만 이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믿고 이 부활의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우리 영일 교인들이 이 새벽 시간을 잊지 아니하고 주의 전에 찾아오셔서 주의 부활을 기념하고 예배드리고 또 기뻐하고 축하와 찬양드리는 우리 영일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영일 성도님들에게 이 부활의 축복과 이 부활의 소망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누구보다도 이제 간절하게 전했던 대표적인 한 사람이 있다면 이 사도 바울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하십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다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으니. 이게 이제 바울이 전한 부활의 소식입니다. 이걸 이제 부활의 소식을 시제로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는데요. 바울은 먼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렇게 함으로 과거 시제로 쓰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이 부활을 과거 시제로 쓰는 것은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한 팩트이기 때문에 먼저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다. 바울은 먼저 부활한 주님을 체험하고 알았습니다. 고린도 전서가 기록될 당시가 57년경으로 보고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연도가 이 30년 정도로 추산을 하면 27년에 전에 이제 이 사건을 바울은 역사적인 부활하신 예수님을 끄집어내고 내가 먼저 받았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전하였노니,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것은 이제 바울은 개인적으로 주님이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것을 먼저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먼저 받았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체험함으로 받았다는 고백입니다. 부활은 단순하게 누가 전해준 이야기 그리고 어떤 감정적인 그런 자기 신념이 아니라 체험적인 사건임을 바울은 고백한 거죠. 내가 먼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받았다, 만났다, 체험했다. 두 번째는 말씀을 통하여 내가 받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렴절에 보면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지냄 받으셨다가 또 이제 사절에 보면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함으로 두 번을 성경대로를 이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어느 사람의 자기 신념이나 생각이나 어떤 감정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를 두고 있다. 이게 이제 바울이 전하고 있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부활신앙은 역사적인 근거를 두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내가 받은 것을, 본인이 받지 않은 것을 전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이미 받고 체험한 것을 내가 이제 전하노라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 고린도전서 15장 20절 22절에 보면 현재 시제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에 뭐가 되셨다? 첫 열매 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부활은 그분이 혼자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첫 열매가 있으면 두 번째 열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 번째 열매에 참여하는 자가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음을. 그러니까 아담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말씀 보면 아담을 통하여 모든 사람이 죽고 또 둘째 아담을 통하여 모든 사람이 새 삶을 얻으리라 하심으로, 우리가 첫 아담을 통해서는 원죄를 물려받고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 속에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지만 둘째 아담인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받고 또 새로운 삶을 살고 또 우리에게 부활의 삶을 현재 시제로 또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독일의 위대한 문호 괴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죽고 다시 산다는 부활의 도를 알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그 사람은 처량한 나그네이다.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신앙과 믿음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은 불쌍한 나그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나그네 여정을 살아가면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 사람은 소망이 있는 나그네다, 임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미래 시제의 부활인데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 25절과 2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따라서 하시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시면서 이것을 네가 뭐 하느냐, 믿느냐 하시면서 이 부활 신앙에 대한 믿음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는 사람은 죽어도 영원히 살 것임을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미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유럽의 한 박물관에 오래된 귀한 바이올린이 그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 바이올린 밑에 이런 흥미로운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살아있는 나무였을 때 나는 말없이 자랐다. 그러나 나는 죽은 뒤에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이 바이올린에 대한 이제 정체성을 그렇게 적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살아있는 나무였을 때는 나는 말없이 자랐다. 그러나 나는 죽은 뒤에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정말 영원토록 불러야 할 노래가 있다면 우리가 부활한 하나님 나라에서 계시록의 4장에 있는 그런 무리들처럼 주님 보좌 옆에서 영원토록 거룩한 노래, 부활과 소망의 노래를 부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면서 이 부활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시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특별히 불러야 할 찬양 중에 또 여러 번 또 우리가 기쁘게 불러야 할 찬양이 있다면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부활 성천하셨네, 그 찬양이라고 믿고 이 부활의 찬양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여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